안녕하세요. JS부부의 주식 매매일지입니다.
제가 어제 이어서, 자, 어제 제가 방송한 거에서는 제가 보여준 종목이 CIS 그리고 미코, 한국전력을 보유하고 있었고요. 미코는 금요일날, 아니죠, 수요일날 때 전 방송 때 15,300원에 매수 진입을 했고요. 엊그제 방송에서 이제 제가 18,000원을 돌파 못하면 부근에서 매도하고 강하게 상승하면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보유, 매도 한다고 말을 했었죠. 오늘 장에서 강하게 이제 시가 17,800원에 시작하면서 강하게 양대봉을 형성해 주었습니다. 일단 전고점을 지지하면서 강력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전장은 흐름이 좋았는데, 오후 들어서 이제 뭐 미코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다른 관련 섹터주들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뭐 예외적인 섹터는 있었죠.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을 봤을 때 요 부분에서 일단 단기 차익 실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일자로 볼 때는 이제 5분봉을 보거든요. 5분봉을 보시면은 오전장에 급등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결국 2만원, 21,000원, 21,000원 앞뒤로 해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오후 들어서 이제 전체적인 미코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관련 섹터들이 조금씩 흐름이 더딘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락 주었을 때 저희가 1시 20분경 21,000원에 이제 전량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전체적인 주가가 빠진 흐름이라서 오늘 하루로 봤을 때는 잘 나왔다고 일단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 미코를 다시 재매수를 한다면 일단 앞전 전고점 밑에 지지 라인을 형성할 수 있는 17,000원대 일단 분할 매수할 계획이 있고, 그리고 뭐 차익 매물 실현이 더 많이 나와서 추가적으로 더 떨어져 준다면 앞전 횡보 구간이었던 15,000원 부근에 17,000원 분할 매수, 15,000원 분할 매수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물론 안 내려오면 뭐 제 주식이 아니니까 살 수가 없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일단 그리고 매매 동향을 보면 오늘은 매매는 좋았어요. 개인 빼고 거의 다 매수세였기 때문에 아마 미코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근데 앞에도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 지점, 여기 얕은 횡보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파동으로 보면은 올라갔다가 기관 외국인의 그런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한 17,000원 부근까지 내려오지 않겠나 라고 일단 예상은 합니다. 그래서 그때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제 분할 매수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 미코 마치겠습니다.
잠깐, 잠깐.
네.
그러면은 저희 오늘 매도한 거 수익 퍼센테이지랑 수익 금액 좀 보여주세요.
아, 수익. 오늘 미코는 원래 15,300원에 120주를 매도해서 오늘 21,000원에 매도를 15,300원에 매수를 해서 오늘 21,000원에 전량 매도를 해서 총 677,330원 수익 발생했고 수익률은 36.89%를 기록했습니다. 네, 짭짤하게 벌었네요. 이번에 보실 종목은 한국전력. 네, 제가 이날 매수했던 지금 9월 4일날 20,650원에 매수했던 한국전력 리뷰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에는 제가 그때 금요일날 장 사고 한국전력에 대한 영상을 찍었을 때는 5일선 위에 안착하면서 추세를 추세를 끌어나가는 것을 좀 예측했는데 그 예상보다는 조금 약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요 추세선으로 원래 가고 있었거든요. 요 추세선, 요 추세선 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때 갭 하락 주고 오늘은 21선 지지하면서 이제 생겨난 추세선이 요 밑에 선, 약간 추세선이 약간 밑으로 쳐졌죠. 21선 지지하면서 이 추세선을 아마 따라 올라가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 형태로 박스권이 형성될 거기 때문에, 형성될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추세선을 이탈하고 만약에 박스권 흐름에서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저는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할 거고요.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파동을 이어간다면 일단 앞전 동영상과 같이 전고점 파동 12,000원 혹은
2만.
22,000, 한 500원 정도 선까지 일단 1차 목표가를 두고 있습니다. 일단 박스권은 일단 21,500원, 그 다음에 2만원에서 21,500원 사이 얕은 박스권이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상황에 맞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전력은 보유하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보실 종목은 CIS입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는 앞번에 이제 매도했던 미코, 수소, 그 다음에 CIS, 2차전지, 그리고 한국전력은 이제 그 뉴딜 정책의 그런 이제 발전 사업으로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일단 매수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장세에서는 그런 섹터별로 순환매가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섹터에 올인하기보다는 지금 이렇게 이제 분할 섹터별로 이 분할 매수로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그 CIS는 이제 소부장 중에서 장비 중에 제가 지금 좋게 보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이제 양봉을 8월 10일 날 양봉을 크게 띄워주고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가격 자체는 일단 레벨업이 된 것 같이 보이고요. 이때 보시면은 7,000 여기에 가격대가 잘 안 보이네요. 네, 7,800원. 마우스가 계속 잘 안 움직여요. 네, 7,800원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가격대는 아마 이탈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점점 저점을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올라가는 구간에 8월 5일 앞전 8,500원에 매수했고, 그 다음에 미국 증시 하락했을 때도 이날 일부 좀 하락으로 시작했었는데 이때 8,430원에 추가 매수 들어갔고요. 지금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 이제 엊그저께 뉴딜 정책으로 태양광, 수소, 풍력주가 한창 급등을 했죠. 그리고 지금 2차 전지주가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정받고 있는 와중에도 CIS는 크게 조정을 받지 않고 계속 횡보로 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힘이 있다는 주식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추세도 이탈하지 않고 21선도 지금 지켜주면서 서서히 저점을 올리기 때문에 2차전지 순환매가 왔을 때 강력하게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는 슈팅이 나왔을 때 지금 강력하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상승을 주지만 하락을 줄 때는 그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거래 없는 하락이거든요. 근데 이 거래 없는 하락도 큰 폭 하락이 아니고 조금씩 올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2차전지 섹터가 왔을 때는 강력하게 한 방이 보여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 홀딩 할 거고요. 추세 이탈하지 않고 21선 타고 올라가고 있고, 올라가고 21선을 이탈할 때 그때 매물대 저항대 확인하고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할 거고요. 21선을 받고 올라갈 때는 계속 보유 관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시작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일단 제가 미코를 팔았고 지금 그 판 금액으로 아직 매수를 오늘 진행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관심있게 보고 있는 종목 일단 먼저 소개를 할게요. 일단 SK이노베이션입니다. 일단 요 근래에 이제 그린 뉴딜 발표하면서 수소, 태양광, 풍력주가 많이 올랐죠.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2차전지 관련주, 뭐 지금은 차트는 이노베이션 차트인데 뭐 SDI라든가 LG화학 등등 2차전지 섹터들이 이제 조정받는 국면에 나왔고요. 조정받는 국면에 나왔고, 이제 그 중에서 SK이노베이션을 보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상승 대비 많이 하락이 진행됐어요. 그 이유로는 뭐 유가 관련된 것도 있고, 그다음에 LG화학과의 그런 분쟁들도 있고 등등의 LG, SK에 대한 그런 악재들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급락이 좀 심했고요. 근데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의 그런 악재에 대한 요소들이 주가에 거의 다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도 일단 보게 되면 이제 뭐 이슈로도 악재가 다 반영이 됐지만 나올 게 다 나왔지만 이제 차트상으로 봐도 이날 8월 5일 강하게 장대 양봉을 했고 거기에 대한 2분의 1 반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금 횡보 구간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세선을 그었을 때의 그런 상승 추세 하단부, 그다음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와 올라가는 상단 추세, 상승 추세, 그 각 위에서의 하락 추세와 올라갈 때의 상승 추세, 결국 크로스되는 부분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SK이노베이션 주가 방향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오늘 음봉을 줬고요. 이 크로스 되는 부분에서 위에 상단에 올라와주는 음봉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음봉이 일단 밑에 지지선과 그 크로스 되는 부분을 이탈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위에 11선, 그 다음에 21선 터치를 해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요 16,000원 부근에서 지금 앞날 9월 7일 고점 맞은 부분과 부분을 그런 매물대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과 21선이 지금 마주치게 되는데 이 부분을 강하게 돌파해주면 다시 상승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노베이션이 지금 떨어지더라도 이제 14,000원, 14,000원, 3,000원 대까지만 떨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이때 이제 강한 지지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이제 내일 장에 요 밑에 이제 횡보 구간이었던 14만원에서 14만 5천원 사이 내려와 준다면 아마 14만원이 지지가 될 겁니다. 14만원에서 14만 5천원 사이 일단 분할 매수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14만원, 13만원까지 내려와 준다면 추가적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진행할 예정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